안녕하세요 여러분, 109모빌리티 대리 김노빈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어마무시한 제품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어마어마한 제품을 언박싱을 하게 됐습니다. 어떤 제품이냐? 자, 박스부터 남달라요. 멋있는 박스가 왔는데 바로 슈퍼73, 슈퍼73의 S2 모델을 제가 언박싱을 하게 됐는데 너무너무 설렙니다. 그 유명한 슈퍼73 제품을 제가 이렇게 언박싱하게 되다니 아주 영광이고요. 그러면 지금 바로 이 박스에서 우리 슈퍼73 S2를 아주 조심히 조심히 아주 다루면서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가시죠. 뭐야 이거? 아, 오, 에? 오, 여는 것부터 심상치가 않네. 위에를 여는 게 아니네. 이거를 빼는 거야. 요거를 빼는 거네. 오, 새끼 심상치 않네. 그래서 들어 올리는 거네. 이야, 오, 네. 일단 이렇게 슈퍼73 S2 박스를 일단 위에 겉박스를 빼봤는데, 저는 처음에 박스 위에 여는 건지 막 딴 이게 접착제로 붙어 있더라고요. 확인해보니까 이제 밑에 플라스틱 빼가지고 위에를 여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시면 되고, 열어봤을 때 일단 이 안에 슈퍼73 들어있는 거 벌써 너무 멋집니다. 바로 사정없이 빨리 이거 폰에 벗겨가지고 조립하고 싶은데, 자, 일단 여기 구성품들 있는 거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일단 구성품들을 먼저 꺼내놓고 제품 다 조립 끝난 다음에 구성품들은 따로 이따 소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서가 써있어요. 여는 곳에 매뉴얼을 읽으라고 써놨네. 우선 이제 슈퍼73 S2를 박스에서 꺼내봤고요. 지금 앞에 보시면은 제가 구성품 꺼내놨는데, 배터리 그리고 충전기 박스 밑에 있는 게 이제 페달과 조립에 필요한 공구 그리고 매뉴얼이 들어있는 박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성품이 들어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요 포장재도 다 벗겨내서 이제 핸들부터 조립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슈퍼73 S2 제품 포장재를 다 벗겨냈고요. 이제 조립을 시작할 건데 조립할 게 많지는 않습니다. 우선은 핸들 조립하고 페달 조립해주면 끝이 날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저랑 같이 핸들부터 조립을 하러 가시죠. 갑시다. 자, 이제 핸들을 조립하기 전에 구성품들 설명 간단하게 드릴 건데, 우선은 지금 제가 손에 들고 있는 이건 이제 스템, 핸들을 조립할 때 사용할 구성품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박스에 들어있는 게 아니라 여기 위에 top tube 쪽에 감싸져 있는 포장재 위에 따로 붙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 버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들어있는 거 요거, 요 박스는 뭐냐? 충전기 박스입니다. 안에 충전기가 들어있는 박스가 있고요. 요거는 열었을 때 첫 번째로 안에 이렇게 매뉴얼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조립할 때 사용할 공구, 페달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얘는 이제 반사경 들어가 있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슈퍼73 S2 조립을 시작할 건데 핸들부 먼저 조립을 해줄 거고요. 핸들 조립할 때는 요 스템이 항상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 스템은 아까 한번 설명드렸지만 여기 top tube를 감싸고 있는 포장지 위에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 꼭 챙기셔야 되고요. 이제 한번 핸들 장착할 건데 그 전에 보시면 스템에도 이 슈퍼73의 로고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로고를 잘 보시고 이것도 이 로고를 기준으로 해서 위아래 구분이 가능해요. 여기 보면은 자, 이쪽에 로고가 그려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 로고 모양과 이 스템에 있는 로고 모양이 동일하게끔 해서 위아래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게 돌아가지 않게 이 상태로 핸들을 조립해 줄게요. 자, 우선 핸들을 이 스템 공간에 넣어 주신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위아래 구분해서 이렇게 넣어 주시고 볼트들을 사용해서 조아줄 건데, 이게 쪼으실 때는 핸들이 돌아가도 상관없어요. 마무리로 꽉 쪼을 때만 핸들을 각도 조정해 주시면 되기 때문에 처음에 조립할 때부터 너무 각도 맞추려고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핸들 스템을 고정해주는 볼트 4가지를 채워놨고요. 이제부터 강하게 조아줄 건데 쪼기 전에 각도를 잘 설정을 하셔야 돼요. 근데 보통 각도 같은 경우에는 이 옆에서 봤을 때 이 포크랑 핸들이 일자로 이어지는 각도가 제일 이상적인 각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쪼기 전에 각도가 일자로 이어지는지 확인해주고 이 핸들바가 딱 양쪽으로 1대1로 잘 비율 맞는지도 확인해주고 쪼아주시면 됩니다. 이 네 가지 볼트들이 균일하게 쪼아지는지도 확인해 주시면서 쪼아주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스템을 고정하는 볼트 네 가지들을 쪼아줬다면 이제 마무리로 한 번 더 강하게 쪼아주는 게 필요합니다. 자, 강하게 쪼으실 때 이 렌치의 짧은 부분을 사용해서 넣고 네, 이렇게 볼트까지 다 쪼아주면은 핸들 조립은 끝이 납니다. 아직 안 하셨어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안 하셨죠? 좋댓구알! 네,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배터리를 장착해 볼 건데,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장착하기 전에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자, 여기는 keyhole이 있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장착할 때 말고 뺄 때만 사용하는 구멍이라 보시면 됩니다. 반대편에 보시면은 여기 고무 캡이 있는데, 자, 이 고무 캡이 바뀌면은 충전 주입구가 나오고요. 이 주입구 위에 보시면은 버튼이 하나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데, 이 상태가 슈퍼73 S2 배터리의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배터리를 껴줄 건데, 배터리 끼실 때 보면은 여기 구멍이 뽕뽕뽕뽕뽕 나 있는데 요게 이제 단자입니다. 그 레일도 보시면은 막 뽕뽕뽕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요것 또한 단자입니다. 그래서 요 두 개가 맞닿을 수 있도록 넣어 주셔야 돼서 요렇게 레일을 껴주고 앞으로 밀어서 딸깍 소리 날 때까지 밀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주시면은 이렇게 배터리가 고정되면서 배터리 장착까지 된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페달을 장착을 해줄 건데, 이제 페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R이랑 L이라고 영어가 음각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 왼쪽을 구분을 잘 하셔야 돼요. 자, 이 오른쪽 왼쪽은 내가 자전거를 탔을 때 기준으로 오른쪽과 왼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 페달을 장착하기 전에 그냥 장착하는 게 아니라, 자, 여기서 왼쪽 페달이 장착된 크랭크암을 보게 되면 케이블 타이로 이렇게 와셔가 두 개가 묶여 있는 게 보이실 건데, 페달이랑 크랭크암 사이에 들어가는 와셔입니다. 그래서 이 와셔 잘 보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보면은 하나씩 있어요. 양쪽에 하나씩 사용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왼쪽 페달에 먼저 장착을 해볼 건데, 아까 영어 음각 L이라 되어 있는 요 페달을 장착해 주겠습니다. 요 페달에다가 요 와셔를 끼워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조립을 해줄 건데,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왼쪽 페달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줘야지 페달이 고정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를 쪼은다고 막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고 있으면 안 들어가요. 그래서 왼쪽 페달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손으로 쪼고 나서 마지막으로는 이런 페달 렌치로 한 번 더 강하게 쪼아주시면 돼요. 이 페달 렌치 같은 경우에는 기본 공구 안에 같이 들어 있습니다. 이게 왼쪽 페달 쪼아줬으면은 다음으로는 오른쪽 페달 바로 쪼아주러 가겠습니다. 오른쪽 페달도 마찬가지로 와셔를 넣어주고 크랭크암에다가 얘는 왼쪽 페달과 다르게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페달 렌치로 한 번 더 강하게 조아주시면은 페달 조립까지 끝이 납니다. 아직 안 하셨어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좋댓구알! 네, 요렇게 슈퍼73 S2 제품 제가 언박싱을 좀 해봤는데, 일단은 제품 봤을 때 너무 예뻐요. 기본적으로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나는 슈퍼73이다 라는 게 보여줄 수 있도록 타이어에 73 음각되어 있고, 군데군데에 슈퍼73 로고들이 막 박혀있는 걸 봤을 때 일단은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이 제품 조립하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조립도 쉽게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마음에 들지 않나, 타고 싶은 그런 제품이다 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 제품 슈퍼73 S2 1탄 언박싱 끝났고요. 자, 2탄에 이 제품 간단한 소개 그리고 작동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슈퍼73 S2 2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